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일찍 일어나는 제가 먹이를 먼저 먹는다 라는 말이 있듯이 일찍 일어나는 angler가 꽝을 먼저 친다, 이런 말이 있죠. 오늘도 달려봅시다. 이제 날이 새벽 6시 되기 전에 밝아오네. 여기가 명당이긴 한데 사람이 한 9명 있거든. 9명. 나가봅시다. 꽝을 치든 말든. 여기 있어봤자 배스가 잡히는 것도 아니고 빨리 이거 나는 미션을. 야, 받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어? 지그 헤드에다가 일부러 오픈 바늘이라서 챔질을 안 했는데, 아이씨. 어차피 여기 내 혼자 독탕이기 때문에 일단은 햇빛을 좀 덜 받는 곳으로. 야, 이 미끌릴 게 없는데 이게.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우와, 씨. <laughs> 계측 가보겠습니다. 5자도 안 될 거. 주먹이 일단 안 들어가. 계측 가보겠습니다. 카메라 잡아주는 사람이 없는 관계로 입 벌리고 한번 재볼게. 일단은 5자는 안 돼. 47, 8. 입 다물면 한 47 되겠다. 46이나. 일단 확실한 4자를 맞지? 여러분들 증인이야.
한 무게 한번 재볼까, 무게? 무게는 1.5 나오네, 딱. 아무튼 4자 미션은 일단 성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전라도 감사합니다. Shallow고는 free rig가 요 말고는 답이 없어. 그래서 이거 free rig도 안 나오면 이제 미드로 밖에 없는데, 일단 한 마리 잡았으니까 커피 한 잔 마시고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4자 미션은 가져갈게. 왔어요. 이야, 또 한 마리가 나왔네. 이왕이면 3자가 나온 게 좋겠지만 그래도 미션이 달려있기 때문에 41이네. 내심 39를 바랬는데, 자, 두 번째 뵀습니다. 이 아가미 상처 있는 거 보니까 뭐 가물치나 이런 거에 공격을 당하지 않았나. 일단 끄집어내는 건 둘째 치고, 역시 바로 입질 왔다. 2자 3자만 일단 받을게. 4자는 안 받는다 오늘은.
일단 3자 미션도 가져가겠습니다. 딱 봐도 이제 39 이하야. 아예 뭐 사이즈 재라면 재겠는데 일단 두 뼘도 안 되거든. 뭐 일단 세 마리째 프리 리그에 나온 그 흔한 아직 2자는 일단 3자 미션도 가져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파도 친다. 이 미끌림 지옥이라서 일단 노실프로. 물색이 너무 에메랄드 아니야? 자, 이건 누가 봐도 2자잖아. 어? 맞지? 한 뺨하고 두 뺨 충분히 안 되니까 2자니까 2자 미션도 가져가겠습니다.
네 마리째입니다. 내가 여기 이 미션 하려고 여기까지 왔다는 게 진짜 믿겨지나? 아니, 오늘따라 이자가 너무 안 나오니까 어제부터요. 일단 감사합니다. 자, 잡았으니까 이제 가자. 이런 상황을 보면 내가 안 잡으려고 안 잡은 게 아니야. 정확히 말하면 일부러 안 잡는 거지. 내가 여기 오기 전에도 말했잖냐. 내가 짜치 잡으러 여기까지 와야 되냐고. 짜치는 전국 어디에 다 있는 거 아니냐고.
주차 모드로 전환합니다.
아, 음료수를 왜 이렇게 많이 사왔대? 난 간다, 간다.